이번 영상은 그린월드 신상 언박싱입니다. 조명, 강아지 인식표, 핸드피딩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그린월드 USB LED 걸이식 조명 일이 더블유 씨 삼오공 만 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리한 USB 연결로 공간을 밝히고 분위기를 더해보세요. 은은한 빛으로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사 위입니다. 수족관 청소, 이제 걱정 없어요. 스마토 수동 펌프 디피 사십으로 간편하게 깨끗한 물을 유지하세요. 오천칠백팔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수족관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산뜻한 공팔 데일리 레드 색상의 펫츠룩 인식표 목걸이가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가볍고 예뻐서 우리 댕댕이, 냥이에게 최고의 패션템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구천삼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야야랜드 비치우드 피딩대 도마뱀 핸드피딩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. 꼼꼼하게 설계된 이 제품으로 파충류에게 즐거운 식사 시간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산책이 즐거워지는 옐로우 강아지 자동 리드줄 이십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견고하고 편리한 디자인으로 안전하고 즐거운